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오 절로 보상이 없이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라는 제목으로 오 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무엇을 요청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말씀하셨을 때 야고보와 요한은 오히려 예수님께 영광의 자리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이며 자신들이 높은 자리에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제자들이 화를 내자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다른 제자들은 야고보와 요한의 요청을 듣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통치 방식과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다르다고 가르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본인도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는데도 이해하지 못하고 이기적인 욕망만 충족하려 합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실 것이라 생각하며 자신들이 높은 자리를 차지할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권력과 성공을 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권력과 지위가 아니라 희생과 섬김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고 가르치고 계신 겁니다. 느낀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말씀하셨지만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이기적 욕망만 충족하려는 제자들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 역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도 여전히 세상의 방식으로 영광과 성공을 쫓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인 보상을 우리의 일상의 언어로 바꾼다면 인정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 봉사를 하며 받을 실질적 보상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인정이지 않을까요? 내가 이렇게 희생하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있는데 왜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가 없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억울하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영광의 자리만을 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섬김과 희생을 통해 영광의 일을, 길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보상과 인정도 없지만 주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섬겼던 적은 언제입니까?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는 본능적으로 보상을 또 인정을 기대하며 섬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섬김은 조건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섬기셨죠. 우리도 그 사랑을 본받아 묵묵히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예수님의 겸손과 희생을 본받아 섬김의 삶을 실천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인정받고 싶은 욕망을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영광의 길을 가게 하소서. 그래서 어디서든 묵묵히 섬기는 자가 되어 가정과 교회, 직장, 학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기쁨으로 감사를 배우고 예배하는 삶 되게 하소서. 우리 거룩한문성문교회 환우들을 치유하시고 생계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회복시켜 주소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